딸아, 나 월급 나왔어.
저도 오늘 받았어요.
백삼십만 원 받았어.
전 백오십만 원이요.
어, 왜 급여가 다르지?
엄마 이거 병원비에 보태서 써요.
남자는 돈을 주고 있는 모습을 보고 물어봤다.
저는 백삼십만 원 받았고 딸은 백오십만 원 받았어요.
우리 회사가 그렇게 짠 회사였나? 정말 그게 전부예요?
네, 이 돈이 전부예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내려오시죠, 팀장님. 직접 확인할 일이 있어서요. 우리 미화팀, 그리고 보조직원들, 원래 급여는 얼마입니까?
이백칠십만 원에서 조금 더요.
그런데 실제 지급된 금액은 백삼십만 원, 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나머지 급여 어디 있어요? 당장 가져오세요.
아, 그게. 여기요. 사장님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너는 그냥 해고야.
숨어있던 진실은 그날 복도에서 터졌다.
어머님, 따님, 여기 원래 받아야 할 급여입니다. 회사가 아니라 여러분의 몫이에요.
이렇게 돌려받게 될 줄은 몰랐어요.
이건 저희의 보너스예요. 그동안 묵묵히 일해오신 두 분께 드리는 감사의 표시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는 쉬세요. 가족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세상은 완벽하지 않아도 누군가의 용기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